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오늘은 6단원 11차시 마름모의 넓이 구하기 수학 익힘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익힘 88쪽 89쪽. 자, 그럼 바로 보시죠. 자, 마름모의 넓이를 구해볼까요? 마름모의 대각선을 모두 표시해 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X자로 표시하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자, 지금 두 번째 보이는 것, 우리가 일반적으로 바라보는 거는, 보는 마름모는 이런 형태인데, 첫 번째 그림과 같은 형태인데, 두 번째는 평행사변형처럼 생겼죠. 평행사변형이 맞습니다. 평행사변형이 맞는데 이거 돌리면은 이런 형태가 됩니다. 이런 형태가 돼요. 자, 기본적으로 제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에 들어간다라는 것 여러분들 기억해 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는 과정입니다. 보기에서 알맞은 말을 골라 네모 안에 써넣으세요 라고 했어요. 자, 마름모의 넓이는 여기 직사각형이죠. 여기 직사각형 넓이의 절반 나누기 2죠. 그러니까는 여기가 직사각형이라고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여기에서 가로는 한 대각선의 길이, 여기 대각선의 길이와 같죠. 그 다음 세로는 다른 대각선의 길이와 같다. 그래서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의 길이 나누기 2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름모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6, 4, 6 곱하기 4 나누기 2니까는 6, 2, 12, 4 나누기 2를 먼저 했어요. 그 다음 여기가 10이니까는 여기도 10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9, 여기는 9, 여기는 10입니다. 자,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9죠. 그러니까는 9 곱하기 10 나누기 2가 되죠. 그러니까는 9, 5, 45가 되겠습니다. 10 나누기 2를 먼저 계산했습니다. 89쪽 보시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고 했습니다. 9 곱하기 9 곱하기 네모 나누기 2는 36입니다. 그쵸? 자, 36인데 9를 나눌 수가 없으니까는 9 곱하기 네모가 36의 2배인 72가 되어야겠네요. 72가 될 수 있는 네모. 자, 9, 8에 72가 되죠. 그래서 8이 되고요. 여기는 자, 네모 곱하기 6 나누기 2는 30이죠. 자, 6 나누기 2는 3이 되니까는 3을, 네모에다 3을 곱했을 때 30이 되는 수 너무 쉽죠. 10이죠. 10이라고 여기에 힌트까지 줬어요. 이 네모가 길어. 길쭉하죠. 여기는 네모가 짧은데, 그쵸? 자, 이런 거 여러분들이 눈치채야 됩니다. 자, 아래 제시된 마름모와 넓이가 같고 모양이 다른 마름모 한 개를 그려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여기를 넓이를 구해야 되겠죠. 1, 2, 3, 4, 4고 그 다음에 6이네요. 그러면은 넓이를 구하면은 4 곱하기 6 나누기 2는 4, 6에 24, 12가 되는 거죠. 자, 이 부분은 나누기는 똑같으니까 4 곱하기 6이 24죠. 24를 만들 수 있는 수, 그러면은 12 곱하기 2도 되겠죠. 12 곱하기 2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6, 4, 6, 4는 뭐 4, 6이나 똑같으니까 뭐 6, 4도 해볼까요? 6, 4 하고 그 다음에 4, 6 하고 그 다음에 24, 3, 8, 24 되네요. 자, 8 곱하기 3도 되겠네요. 자, 그러면 3, 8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하나, 둘, 셋 여기고, 그 다음에 3이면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 절반을 해야 되는데 땅 안 맞아 떨어지는데. 자, 여기 점 그렇다고 뭐 찍었다고 쳐요. 자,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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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되면은 여기가 3이 되고 이쪽으로는 8이 되죠. 그래서 3, 8에 24 나누기 2는 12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2 곱하기 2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출발하면은 1, 2, 3, 4, 5, 6, 7, 8, 9, 10, 11, 12. 오, 끝까지 딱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다른 쪽은 2. 그러면은 파란색으로 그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네요. 이런 마름모도 넓이가 12 곱하기 2 나누기 2는 12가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넓이가 12제곱센티미터인 마름모를 그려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뭐 다른 모양을 그려도 되겠죠. 자, 얘를 지금 첫 번째 마름모를 옆으로 눕혀놔도 되겠죠. 자, 그래도 되겠고요. 자, 어찌됐건 그렇다 치고요. 지혜는 전통놀이 시간에 가오리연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가오리연 만들 줄 아나요? 선생님은 어렸을 때 신문지 가지고 가오리연 만들고, 신문지가 아니라 달력 가지고 가오리연을 만들고 그랬었어요.
그 다음 대나무 깎아가지고 뼈대 만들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때가 그립네요. 자, 지혜는 전통놀이 시간에 가오리연을 만들었는데 가오리연의 몸통은 한 대각선의 길이가 50cm, 여기가 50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다른 대각선의 길이는 60 모양입니다. 가오리연 몸통의 넓이는 몇인가요? 근데 여기 꼬리가 너무 짧아요. 꼬리가 이렇게 너무 짧으면은 균형이 살짝만 틀어지더라도 얘가 빙글빙글 돕니다. 그래서 가오리연은 꼬리를 길게 만들어야지 균형을 잘 잡는다는 것, 여러분들이 혹시나 만들게 된다면은 꼬리를 길게 만들어 주세요. 자, 그럼 구해 보겠습니다. 자, 50 곱하기 60 나누기 2를 하면 되겠죠. 자, 60을 뒤에다 쓴 이유는 얘를 먼저 계산하라는 의미로 먼저 뒤에다 쓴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30이 되죠. 그러면 5, 3, 15가 되죠. 그래서 1500 제곱센티미터가 되더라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풀어봤는데 마름모의 넓이 이제 여러분들 익숙해졌죠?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계산을 할 때 조금 더 쉽게 계산하기 위해서 나누기 2를 가능하면 먼저 계산하는 걸 생각을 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고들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